게임을 삽시다. 오늘도 즐거운 할인 소식에 돌아왔습니다. 길었던 일주일이 끝나고 주말이 찾아왔으니 푹 쉬어봅시다. 오늘은 AAA급 게임도 95%나 할인하고 역대 최저가 갱신도 많아서 라인업 달달합니다. 무료 게임도 A급 게임 이상이라 상당히 마음에 들 겁니다. 무료 게임은 마지막에 소개시켜드릴게요. 한글 지원 게임은 따로 표기 안 해드리고 한글 미지원 게임만 표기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가 33% 할인하여 39,400원입니다. 이번 33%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하지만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산다면 38% 할인으로 더 싸게 구매 가능합니다. 가격 차이가 심하게 나지는 않으니 원하시는 곳에서 구매하세요. 리마스터답게 로딩 개선, 프레임 개선, 그래픽 개선을 해줬고 스토리 DLC들도 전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PC판답게 프레임이 엄청 좋아져서 눈도 편하고 훨씬 재밌어졌다고 합니다. 스파이더맨을 조종하며 맵을 돌아다니기만 해도 재밌을 정도로 잘 만든 게임이고 전투는 배트맨 아캄 시리즈와 비슷하게 회피와 전투를 번갈아가면서 콤보를 쌓는데 타격감, 전투의 속도 모두 훌륭합니다. 스토리 연출도 진짜 좋아서 게임에 몰입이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후속작인 마일즈 모랄레스도 33% 할인하여 30,020원에 판매 중인데 똑같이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38% 할인 중입니다. 원하는 곳에서 사세요. 마일즈 모랄레스도 원작 그 이상으로 재밌을 만큼 연출이던 전투든 개쩌는 게임이니까 미리 사두던지 본편을 다 즐겼다가 나중에 사든지 합시다. 다음은 Kenshi가 55% 할인하여 13,950원입니다. 55%가 역대 최저가입니다. 게임의 스토리도 없을 만큼 세상이 망해버린 포스트 아포칼립스 게임이고 진짜 아무것도 없이 시작을 해야 합니다. 더우면 벗고 추우면 내 옷이 아닌 남의 옷을 빼서 입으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면 됩니다. 처음 보는 NPC한테 잡혀서 노예가 되거나 탈출해서 도망다니기도 하고 도적들에게 두들겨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대신 그만큼 자기 마음대로 마을을 짓고 사냥을 하고 전쟁도 하고 무궁무진한 컨텐츠를 가지고 있죠. 자유도만 따진다면 Kenshi를 넣을 만한 게임이 별로 없을 거예요. 무기도 등급이 존재하고 전설 무기 모으는 파밍의 재미도 있습니다. 모드도 정말 많으니까 추천 모드 적용해서 즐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게임이 너무 자유롭다 보니 초반에 뭘 해야 할지 모르는 게 단점이긴 한데 익숙해진다면 정말 재밌다고 하네요. 다음은 Barotrauma가 80% 할인하여 6,200원입니다. 제목 그대로 트라우마를 심어주는 게임이에요. 스토리는 지구가 망하고 남은 인류가 바닷속 잠수함에서 살아가는 내용입니다. 깊은 심해에서 생존해야 하는 게임인데 바다를 자세히 보여주는 건 아니라서 심해 공포증과는 상관없어 보이지만 분위기는 무섭습니다. 게다가 처음 보는 괴생명체들이 자주 공격을 하기에 배를 수리하고 적을 공격하고 자원캐로 밖으로 나가고 등등 할 게 많아서 항상 바쁘고 긴장을 해야 하는 게임이에요. 혼자서 플레이하더라도 AI들을 붙여주는데 AI가 멍청하고 AI들이 별로 해주는 게 없기 때문에 상당히 외롭습니다. 그래서 다들 멀티를 추천한다고 하네요. 멀티로 친구들과 엔지니어, 사령관, 전투요원 등등 역할을 분담해서 즐기면 상당히 재밌다고 합니다. 가격도 싸니까 할인할 때 친구들이랑 같이 구매해서 즐겨보세요. 다음은 제로 누레가라스의 무녀가 25% 할인하여 37,350원입니다. 유명한 호러 어드벤처 게임 제로 시리즈의 최신작이고 기존 버전에서 리마스터가 된 버전입니다. 히카미산이라는 영적 존재를 숭배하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자꾸 섬뜩한 사건과 불가사의한 일들이 일어나는 무서운 곳이죠. 근데 이런 히카미산과 얽히게 된 3명의 주인공이 히카미산의 비밀을 알아내는 스토리입니다. 제로 시리즈답게 당연히 귀신이 나옵니다. 근데 캐릭터들이 이뻐서 하나도 안 무서워요.
캐릭터가 이쁜 걸 게임사도 알기에 코스튬 팔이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물에 옷이 젖으면 옷 내부가 비치는 고퀄리티 꼴잘알 요소도 집어넣었죠. 심지어는 귀신조차 이쁩니다. 이 정도면 가능충이 아니더라도 가능이죠. 근데 무서운 귀신도 많으니 너무 만만하게는 안 보시는 게 좋아요. 게임 방법은 기존작들과 똑같이 귀신들을 특수한 카메라로 찍어서 없애야 합니다. 최신작이고 리마스터판이라 편의성이던 그래픽이던 좋아졌다고 하니 괜찮다고 느끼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Conan Exile이 60% 할인하여 18,000원입니다. 다른 생존 게임들과 똑같이 sandbox open world 장르인데 거대한 뱀, 쿠툴루 등등 다른 게임에서 보기 힘든 거대 보스와 신화적인 요소가 좀 많습니다. 여러가지 던전을 탐험하면서 여러가지 제작법 습득하는 게 정말 재밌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채집, 사냥, 탐험, 파밍, 애완동물 기르기, 요리, 건축 등등 샌드박스 게임에 필요한 요소들은 다 있어요. 신기한 건 노예 시스템이 있습니다. 주변에 보이는 사람들과 맞짱을 떠서 승리하면 노예로 부릴 수 있고 이 노예들에게 노동을 시키던 사냥을 시키던 제물로 바치던 다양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할 게 진짜 많아서 시간은 순삭인데 처음에는 뭘 해야 하는지 감을 못 잡아서 어렵긴 합니다. 생존 크래프팅 게임이라 노가다 요소가 많으니 멀티로 하시던가 친구랑 즐기세요. 다음은 GRIME이 33% 할인하여 17,420원입니다. 이번 33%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소울라이크와 메트로베니아를 합친 재밌는 게임이에요. 메트로베니아답게 여러 곳 탐험하는 재미가 있고 소울라이크 게임처럼 적을 잡아 소울 비슷한 아이템을 모아서 스탯을 올리고 회피, 공격, 보스전 등등 어려운 전투가 준비되어 있죠. 근데 소울라이크보다는 메트로베니아 쪽 장르가 더 큰 것 같아요. 다른 게임에 비해 평가가 좋은 이유는 흡수라는 기술의 존재 때문인데 그냥 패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패링을 하면서 몬스터를 흡수하게 되는데 이러면 흡수한 몬스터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보니 전투도 다채로워지고 성장의 재미도 챙겼다고 하네요. 메트로베니아 게임 좋아하면 재밌겠지만 다른 게임들에 비해 맵이 더 어렵다고 합니다. 다음은 Ryse: Son of Rome가 75% 할인하여 2,620원입니다. 기본 가격도 만원밖에 안 하는데 할인해서 2,000원에 즐길 수 있네요. 정말 쌉니다. 퀄리티가 나쁘지는 않지만 14년도에 출시한 게임이라 요즘 게임들에 비해서는 부족합니다. 스토리는 로마에 쳐들어온 야만족들에게 가족들이 살해당하여 주인공이 그걸 복수하는 내용입니다. 그래픽은 14년도에 출시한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봐도 나쁘지 않고 스토리 연출도 나름 좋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오픈 월드 스타일이 아니고 완전 일자 진행이라서 게임은 진짜 간단하고 액션은 잘 만들었습니다. 패링과 비슷한 완벽 방어 시스템, 회피, 처형 시스템 등등 단순하지만 화려하고 손맛이 좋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에요. 풀타임도 짧고 액션 요소밖에 없습니다. 시원한 액션과 적을 쓸어버리는 식의 액션을 좋아한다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Project Zomboid가 33% 할인하여 13,730원입니다. 2013년에 출시한 게임인데 아직도 얼리 액세스입니다. 그래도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긴 하네요. 스토리는 따로 없고 인구의 대부분이 전부 죽거나 좀비가 돼버린 세상에서 살아남는 게임인데 그래픽만 보면 정말 허접한 게임이 맞습니다. 근데 게임성을 따진다면 Project Zomboid는 진짜 갓게임이에요. 자기가 직업부터 시작해서 특성을 정하고 어디 집을 털고 무엇을 파밍할지 농사를 하던 건축을 하던 게임에 제한이 없습니다. 무기도 다양해서 좀비 때려잡는 맛도 있고 파밍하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진짜 좀비 세상에서 사는 느낌이지만 현실성을 너무 챙겨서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총을 쏜다면 총소리를 듣고 좀비들이 쫓아오거나 음식을 잘못 먹으면 병에 걸려 죽고 무서워서 안 먹으면 배고파서 죽습니다. 난이도가 어려운 대신 유저들이 만들어 놓은 모드를 이용하면 되고 멀티로 역할 분담해서 즐기면 됩니다. 멀티는 싱글 플레이보다 몇십 배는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Ultimate Fishing Simulator 2가 40% 할인하여 12,300원입니다. Ultimate Fishing 게임의 후속작이자 제일 최신작이고 40%가 역대 최저가입니다. 낚시를 좋아한다면 한 번쯤 즐겨봤거나 들어본 적이 있는 게임일 거예요. 최신작인 만큼 전작에 비해 그래픽, 편의성, 게임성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낚시하는 손맛 그대로 잘 살렸고 물속을 구경하는 수중 카메라도 더욱 좋아졌다고 하네요. 낚시 지역도 미국, 독일, 태국 등등 여러 나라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물고기 종류도 60종으로 더욱 많아졌다고 합니다. 근데 아직 얼리 액세스 게임이니 정식 출시돼 사던가 지금처럼 할인할 때 구매합시다. 낚시 좋아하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닌자 거북이 슈레더의 복수가 20% 할인하여 20,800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추억의 캐릭터 닌자 거북이들이 나오는 게임이에요. 게임성도 우리가 오락 시리즈 즐겼던 액션 게임들과 비슷합니다. 옛날 게임이랑 똑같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픽부터 싹 다 뜯어 고쳤고 동물원, 지하철, 길거리 등등 다양한 맵과 오브젝트를 만들어서 활용하는 재미와 볼거리가 많아졌다고 하네요. 캐릭터도 다양한데 캐릭터에 따라 스탯과 전투 스타일도 다르게 플레이 가능하고 보스전도 보스들마다 패턴이 다양해서 때려잡는 재미가 충분합니다. 닌자 거북이 캐릭터 모두를 이용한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최대 6인까지 가능할 거예요. 6명이서 단체로 즐기면 진짜 재밌다고 합니다. 추억팔이 게임이 아니고 게임성도 충분히 좋습니다. 평가도 매우 좋고요. 다음은 Gal*Gun 2가 85% 할인하여 4,650원입니다. 이번 85%가 역대 최저가입니다. 엄청 싸졌네요. 신사들이라면 꼭 즐겨야 할 필수 게임 중 하나인 Gal*Gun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혼자 학교에 남아있던 주인공에게 갑자기 천사가 찾아오면서 페로몬이 담긴 총으로 악마들에게 빙의된 소녀들을 성불시켜달라 합니다. 주인공은 처음에 별로 하기 싫어하는 눈치였지만 페로몬 총에 맞게 된 악마들은 쥐쥐 어필과 동시에 I got double peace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주인공은 남자로서 그리고 신사로서 임무를 수락하게 됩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그냥 슈팅 게임이에요. 총을 쏘면서 악마들을 보내버리고 미션을 클리어하면 됩니다. 슈팅 게임이 끝나면 미연시 타임으로 넘어갑니다. 히로인은 4명이 있는데 일러스트도 자주 나오고 무흐한 이벤트 씬들도 보여줍니다. 원래는 히로인 한 명과 사귀는 게 정석이지만 조건을 채우면 하렘 엔딩도 가능하다는 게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가격도 싸고 눈이 즐거우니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화이트데이 학교라는 이름의 미궁이 85% 할인하여 4,800원입니다. 이번 85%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5,000원 미만으로 떨어졌네요. 우리가 잘 아는 그 공포게임 화이트데이가 맞습니다. 예전에 나왔던 걸 2015년에 모바일 버전으로 리메이크하고서 다시 PC 버전으로 리마스터한 게 이거예요. 그래서 그래픽은 그닥 좋지 않습니다. 스토리는 다들 알다시피 저주 걸린 학교에서 탈출하는 내용입니다. 기존 오리지널과 다르게 귀신도 추가가 많이 되었어요. 공포게임 좋아하면 재밌을 겁니다. 엔딩도 여러 개라서 멀티 엔딩 보는 재미도 있고요. 장르에 미연시가 달려있어서 뭐지 싶을 텐데 진짜 꽁냥꽁냥 미연시 요소가 있어요. 공포게임인데 미연시 요소가 있다 보니 코스튬 팔고 터치 이벤트도 있습니다. 추후에 2편도 출시한다고 하니까 그 전에 즐겨봅시다. 다음은 이너셜 드리프트가 60% 할인하여 8,200원입니다. 이번 60%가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게임은 처음 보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레이싱 게임인데 스팀 평가도 매우 긍정적이고 메타스코어 점수도 89점이나 받았습니다. 그래픽과 차량은 만화에서 볼 법한 그림체로 되어 있고 90년대 외딴 지역, 게다가 밤을 주로 다루기에 네온사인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은 차량마다 드리프트법이 다양한 점, 드리프트의 손맛 및 속도감, 조작 방법 등등 제목 그대로 드리프트의 모든 것을 몰빵했습니다. 차가 뒤집어질 정도로 드리프트를 합니다. 이니셜 D보다 드리프트를 더 기깔나게 하더라고요.
만화처럼 보이는 그림체 덕분에 이니셜 D 느낌이 강해요. 아케이드성이 강한 레이싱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멀티도 지원하는데 아쉽게도 사람이 거의 없어서 싱글 모드나 스토리 모드만 즐겨야 할 거예요. 다음은 섬란카구라 닌닌 닌자대전 넵튠 소녀들의 향연이 60% 할인하여 20,400원입니다. 오타쿠들에게 유명한 넵튠과 GG 게임의 대표주자인 섬란카구라가 콜라보하여 만들어진 게임이에요. 섬란카구라의 캐릭터와 넵튠의 캐릭터가 서로 대립하여 싸우다가 실제 음악이 존재한다는 걸 알고서 힘을 합쳐 적을 물리친다는 전형적인 JRPG식 스토리입니다. 근데 오타쿠 게임답게 중간중간 캐릭터들끼리 대화를 자주 하고 GG 이벤트 씬들이 나옵니다. 팬 서비스는 아주 good이에요. 전투는 실시간 액션으로 진행되고 여러가지 공격 및 스킬, 회피, 저스트 가드 등등 있을 건 다 있는데 아쉽게도 섬란카구라식 전투 스타일이 아닌 넵튠식 전투 스타일입니다. 섬란카구라 전투는 은근 재밌는데 넵튠 쪽은 좀 부실합니다. 그래서 넵튠 시리즈를 좋아하는 사람들만 이 게임이 재밌을 겁니다. 플스와 스위치는 한글이 완벽하게 지원되는데 PC판은 한글이 없네요. 다음은 XCOM2가 95% 할인하여 3,110원입니다. 95% 할인도 지리는데 XCOM2 같은 갓게임을 3,000원에 즐긴다? 진짜 침고이네요. DLC도 사고 싶다면 컬렉션으로 사셔야 하는데 컬렉션은 92% 할인해서 8,540원입니다. 당연히 역대 최저가이지만 에픽게임즈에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게임은 사령관이 된 주인공이 자신의 행성에 쳐들어온 외계인들을 때려잡으면 됩니다. 사령관이라 분대 온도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고 전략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난이도에 따라 다르지만 사령관이 전략을 이상하게 짜서 팀원이 죽는다면 영영 죽어버리거든요. 공격 확률 시스템이 존재해서 운이 안 좋으면 공격이 빗나갈 수 있는 운빨 요소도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좀 힘들지만 RPG와 템파밍 요소도 있는 게임이라 후반으로 갈수록 캐릭터들이 강해지고 게임이 점점 더 재밌어집니다. 턴제 전략 게임을 좋아한다면 몇백 시간이 사라지는 갓게임이니까 강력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이렇게 총 15개의 할인 게임들을 살펴봤습니다. 라인업도 좋고 할인율도 좋네요. 무료 게임은 초능력 암살 게임 디스아너드2 방관자의 죽음입니다. 디스아너드2 본편은 아니고 DLC 개념으로 나온 또 하나의 추가 게임이에요. 디스아너드답게 초능력으로 암살하는 재미는 개꿀잼인데 플레이 타임이 좀 짧습니다. 근데 무료니까 꼭 받아서 플레이해보세요. 오늘부터 2월 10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 기간은 각 게임마다 표기해놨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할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